안녕하세요. 헬핑핸즈 대표 11학년 김태한입니다. 저희는 판교 청소년 수련관 소속으로 한국 외국인학교 학생들로 이루어진 단체입니다.
안녕하세요. 헬핑핸즈 농구봉사팀 리더 황태현입니다. 장애가 있는 분들과 농구를 한다는 게 가능할까? 라는 큰 의심과 걱정을 가지고 처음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누구보다도 주어진 시간에 집중과 최선을 다해 운동하는 장애인분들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헬핑핸즈 코디네이터 신영재입니다. 안녕하세요. 헬핑핸즈 송찬수입니다. 힘든 환경에 있는 미얀마 아이들을 위해서 헬핑핸즈는 KB 프로젝트와 함께 깨끗한 옷, 장난감, 필기구 등을 보냈습니다. 또한 헬핑핸즈 멤버들이 직접 비즈 가방, 책 스탠드, 그리고 페인트 시트를 만들어서 모두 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윤채입니다. Helping Hands의 English Playland 프로그램은 자원봉사자들과 아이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다른 과목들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헬핑핸즈에서는 Bye Bye Plastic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많은 텀블러들을 기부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부받은 텀블러들을 판교사회복지관에다가 나눠줄 예정입니다. 판교사회복지관에 있는 카페를 이용하시는 분들께 이 텀블러들을 무료로 빌려줄 예정이고 이걸 계속 재사용할 계획입니다.
안녕하세요. 돌봄 영어 헤드 헬핑핸즈 김혜나입니다. 하고 김태린입니다. 돌봄 영어는 영어 독서 봉사의 일종으로 한 달에 두 번 매월 두 번째 넷째 주 목요일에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고 그 주제에 맞는 활동을 통해 소통, 창의성, 표현력 등 다양한 긍정적인 정서를 함께 나누는 봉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헬핑핸즈입니다. 유네스코 통역 지원 봉사를 추천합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시야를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세계 평화와 인류 발전을 위한 귀중한 경험을 함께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딩헤드 영감입니다. 영재야, 우리 수업은 어떻게 진행해?
저희 수업은 재미있는 게임 프로젝트를 통해 아이들에게 재밌게 코딩을 가르쳐줍니다. 동아리 우리는 누구에게 코딩을 가르칩니다.
일단 우리 커뮤니티 아니면 아파트 근처에 코딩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 있으면 가르쳐주세요. 최대한 일주일에 코딩 한 얼마나 가르쳐줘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있습니다. 청소과 코딩을 좋아합니다.
요즘 시대는 코딩은 어디서나 사용되고 있는 거로서 모든 아이 코딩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대 좋은 코딩 가르치고 싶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코딩 스킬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파해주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헬핑핸즈의 재무 담당을 맡고 있는 홍주환입니다. 저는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얻은 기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운영된 저희 헬핑핸즈 펀드를 가지고 저희는 연말 도움이 필요한 곳에 기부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헬핑핸즈 멤버 이진영입니다.
저는 헬핑핸즈 멤버 김동환입니다.
저는 이번 해커톤에 참여해 많은 것을 배우고 또 경험하였는데요. 이 해커톤 대회는 그냥 그저 봉사활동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같이 좋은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같이 사회를 개선하자는 목표로 하는 좋은 대회인데요.
안녕하세요. Helping Hands 뉴스레터를 담당하고 있는 노주하입니다. Helping Hands는 지역사회봉사단체인 만큼 저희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봉사, 이벤트에 대해 전해드리고 그런 활동들 속에서 저희가 경험한 것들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셨을까요? 이쯤에서 다들 질문하십니다. 왜 이렇게 다양하게 봉사를 하나고? 저희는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을 봉사로, 지역사회가 필요하는 것을 봉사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 명의 멤버의 다양성을 바탕으로 봉사로 통한 경험을 멤버들이 각자의 성장과 미래 진로 결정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봉사라는 선한 마음으로 열정 한가득으로 만든 헬핑핸즈. 우주 최강 단체 헬핑핸즈 화이팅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Helping Hands.